김건희 씨와 밀접한 관계로 알려진 이모 씨 지금 오.
어.
특검에서 지명수배를 내렸어요.
어. 어. 아, 진짜로?
예, 속보로 예, 체포영장 파- 지금 하고 지명수배.
어허. 어, 그러면 또 내가 나서야 되는데?
아이고 이제 슬슬 준비를 좀 하시.
아니, 그러면 이거 이모 씨가 아니겠지, 그러면.
근데 아직 보도상으로는 이제
아, 지명수배를 왜 이모 씨로 해? <laughs> 어, 지명수배를.
얼굴 다 보여줘야 되는데.
예, 그래서 이제 조금 그렇죠.
어, 이준수. 아, 뭐 현상금 제가 또 바로
어, 이번엔 얼마로?
예.
이번에 좀 세게 가야 돼.
강하게.
아,
아, 왜냐면 약간
아,
왜냐 이,
주,
강력하게.
어, 주요 인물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판단하고 있는 입장이거든요.
중요하니까. 네.
왜냐 요게 어, 치정 폭로극으로 가면 <laughs> 세상에 엄청난 많은 진실이 수면 위로 올라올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입장입니다.
네. 음.
그 때문에 저는
음.
그리고 그래서 어휴.
현상금을 좀 세게 갈 겁니다.
앞 앞자리 수가 어떻게 됩니까?
얼마를?
그거는 예.
여론을 또 수렴해봐야죠. 여론 수렴.
야, 제가
자, 예. 일억은 권성동, 권성동 액수잖아요.
아니. 예.